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3절 먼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laughs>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의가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옆에 사람 바라보시면서 아침에 보고 저녁에 보니 반갑네요. 예. 예. 아침에 그 옆에 사람 똑같은 사람 있습니까? 그 짝꿍이 똑같은 사람 다 달라요? 야, 우리 교회는 다양성이 있네요. 예, 좋습니다. 예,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혼자 그냥 멀뚱 먹고 계신 분이 있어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이번 추석 명절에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들 보내셨죠? 예, 우리가 보통 좋은 시간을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여러분 그게 뭐예요? 뭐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 좋은 시간 보냈다 하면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요, 모여서 함께 같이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기억이 남는 거예요. 좋은 시간의 기억이요. 같이 먹었던 기억. 이 맛있는 한 끼를 위해서 우리 모든 가정의 어머니들이 많은 신경을 늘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번 명절 때 저는요, 여러 곳에서 이런저런 식사를 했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이 먹는 것이 있었다면 바로 소고기였습니다. 고기 중에, 괴기 중에 제일 좋은 것은 소고기입니다. 그런데 이 소고기의 맛이 참 신기하게도요, 이렇게 먹는 곳마다 그 맛이 조금씩 조금씩 다 이렇게 달랐다는 거예요. 소고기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맛보다는 그 식감이 다 달랐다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제 나름대로 한번 생각해보고 비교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그 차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왜 식당마다 소고기 맛이 다 달랐을까? 이 소를 어디에서 키웠는가? 그리고 거기에다가 등급은 어떤 등급인가에 따라서 그 차이가 엄청나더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제가 먹어보니까요, 수입산보다는요, 미국산이나 호주산보다는 국산이 더 맛있는 것 같고요. 또 국산 중에서도요, B등급보다는요, A등급이 그 식감에서나 맛에서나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 입이 참 간사해요. 그래서 금방 알아요. 이렇게 보면 약간 질긴 게 있더라고요. B등급이 딱 보니까요. 예. 이렇게 이번 추석 명절에 먹었던 소고기 맛을 하나씩 하나씩 복기하며 기억해 내다가 불현듯이 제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겁니다. 이 소들도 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비슷한 환경과 보편화된 사육 시스템에서 이 소들이 키워졌을 텐데 왜 이렇게 서로 다른 등급으로, 어떤 건 A등급, 어떤 건 B등급, 어떤 건 A 뿔뿔 해가지고 2 플러스 이런 게 왜 차이가 날까? 이렇게 해서 세상에 나오게 되는 것일까, 이 소가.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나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만약에 소고기 등급을 막 매기는 것처럼 이렇게 등급을 매기게 된다면 나는 과연 어떤 등급을, 무슨 등급을 얻는 성도일까? 여러분, 소고기 먹으면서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모든 게 그냥 다 설교가 접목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소고기도 등급이 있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서 훗날에 무슨 등급을 받게 될 것인가? A등급 받을 것인가? B등급 받을 것인가? C등급 받을 것인가? 너무나 그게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등급을 매긴다면 그 기준이 무엇일까 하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간 조금이나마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 귀한 성령의 조명하심을 이 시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오늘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팔복에 대한 말씀이 이제 말씀을 끝내시고 소금 비유를 들어주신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이 소금이라고 생각하면 다 같이 짠맛을 내는 소금이라고 그렇게 다들 생각을 하지만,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서요. 여러분, 소금이라고 해서 다 같이 똑같이 짠맛을 내는 게 아니라 짠맛을 잃어버려서, 소금인데 짜게 하는 그 짠맛을 잃어버려서 전혀 쓸데가 없는 소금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겉으로 볼 때에는 정말 그게 소금처럼 보이지만 소금이 전혀 아닌 급이 다른 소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 이렇게 맛을 잃어버린 소금 같은 자가 되지 말고 참으로 맛을 내는 소금 같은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소고기도 다들 등급이 있고 A등급, B등급 이렇게 등급이 있고, 소금도 맛을 내는 소금도 있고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자칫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 17절 말씀의 내용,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17절에? 이 17절 말씀의 내용과 이어서 마치 예수님이 모든 율법을 다 지켜라 하면서 심지어는 그 율법에 나온 그러한 613개의 계명을 완전히 지키는 자가 되라고 하는 이야기처럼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후에 율법의 완성 그리고 이 땅의 율법을 정리하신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성도라면 이 말씀의 깊이와 뜻을 더 분명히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것은요, 마태복음 22장 말씀하고요, 또 로마서 13장 8절 말씀, 그리고 갈라디아서 5장 14절 말씀을 보시면요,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였고 이 완성되고 성취된 사랑의 계명을 작은 것으로 여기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지극히 작은 자리까지 본질의 자리를 지키는 자가 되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문자적인 율법의 간절함과 소중함을 넘어서 예수님의 은혜와 가르침으로 성취된 이 완성된 율법을 성령으로 붙잡고 하나도 놓치지 않고 지키려고 하는 자를 비로소 구원의 자리에서, 천국의 자리에서 큰 자라고 불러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계명을, 본질의 계명을 붙들고 여러분 성령에 의지하여서 작은 것 하나라도 지키고 실천하고 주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가, 그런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소금과 빛과 같은 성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이 귀한 가르침의 마지막에 이렇게 우리에게 당부하고 계시는데요. 20절 말씀입니다. 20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의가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 들어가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리고 이 말 우습게 그냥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요? 결코 그것도요? 서기관과 네 믿음이, 너의 그런 모습이, 네 의가 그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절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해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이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아야 한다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나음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천국의 삶을 얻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빛과 소금과 같은 성도가 되려면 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은 자가 되는 것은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건요, 그 사람보다 지식적으로 더 많은 율법을 알아야 하고 성경을 내가 지식적으로 많이 외워야 하고 또 머리를 더 키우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주님의 은혜로 완성된 새로운 의를 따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착한 행실과 작은 가르침도 깊이 행하는 마음을 뜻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의 그 보잘것없고 알량한 그 지식이나 나의 하찮은 의로움이 아니라 크신 주님의 사랑을 따르는 그 행함과 나눔은요, 우리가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보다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은 것이고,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이 평생 그렇게 자랑하는 세상의 지식이나 율법의 암보다도 더 크게 칭찬받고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참된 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는 누구나 다 좋은 성도, 맛을 내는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바람에 응답이라도 하시듯이 주님이 귀한 말씀으로 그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앞서가시고 인도하시는 그 사랑의 행함으로, 성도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그 영광의 끝에 천국의 구원의 소망에 다다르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